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7장 23절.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잘못 알고 잘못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구원받을까요? 당연히 구원 못 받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인 유대인들이 하나님이신 예수를 잘못 믿음으로 올바로 믿는 소수의 사람들 외에는 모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교훈은 오늘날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어떤 교회를 다니면 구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올바로 예수를 알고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는 그래서 예수를 잘못 알도록 거짓 선지자들을 앞세워 성경 말씀을 오해하게 하고 악용하게 하며 한쪽으로 치우치게 함으로 잘못 예수를 믿게 하여 우리가 마귀를 하나님으로 믿게 속이고 기만합니다. 안식교는 선지자를 통해 잘못된 복음을 바로잡는 일을 합니다. 이것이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시금석입니다. 안식일은 범죄 전에 사람들에게도 지키도록 주어진 불변의 진리입니다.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나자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열방 중에 하나님을 믿기로 한 이스라엘 족속에게 안식일을 지키도록 요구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믿고 그의 나라의 백성이 되면 안식일을 지키라 하십니다. 가장 핵심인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일을 안식일에 모여서 하도록 하기 위하여 세상 일을 이날에는 하지 못하도록 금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두에게 안식일에는 쉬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거룩한 날을 로마 시대 때 로마 나라에서 카톨릭이 처음으로 생기면서 교리를 만드는 사람들이 안식일을 주일로 바꾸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주교 교리 문답책에 그 내용을 자세하게 지금도 소개하고 있으며 지금도 사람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팩트입니다. 의심스러우면 천주교에 가서 교리문답책을 구해서 확인해 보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나는 카톨릭 서점에서 구해서 눈으로 확인하고 교리문답책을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진리를 안식교가 전하여 올바로 예수를 믿자고 전하는데 왜 이단 취급을 받아야 합니까? 유대인들이 바로 알고 하나님 올바로 믿자고 하는 예수를 이단 취급했듯이 오늘날도 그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교는 화잇 자신도 나는 예수라 한 적도 없으며 그를 선지자로 믿는 우리도 그를 선지자 이상도 이하로도 믿지 않습니다. 화잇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높이는 일을 평생하였습니다. 우리는 그의 계시받은 말씀들을 통해 예수님을 잘못 오해하고 믿는 것들을 깨닫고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뿐입니다.
예수님 초림 때 엘리야로 침례 요한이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함 같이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함이 화잇과 그를 따르는 마지막 엘리야들입니다. 잘못 예수 믿으면 지옥 갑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인이요 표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